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이제 질문이 좀 있었던 건데, 요거는 제가 이제 답변은 이제 질문한 분한테 이제 달아드리긴 했어요. 근데 좀 보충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소통의 시간 주제로 좀 잡아서 조금 더 이제 세분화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사실 그 사람마다 공부하는 방식들이 좀 다르지만은 그래도 저는 이제 자격증은 가능한 한 좀 무식하게 좀 공부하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야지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할 수 있고 나중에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서라도 머릿속에 좀 조금이라도 남아 있을 수가 있거든요. 빨리 빨리 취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해를 하고 하나라도 이해를 하고 취득하는 것이 훨씬 실무에서 도움이 되고 이제 적응도 훨씬 더 빨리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어려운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지금 자격증 2차 이제 실기죠, 실기. 실기를 공부할 적에 실기에 보면 단답형 주관식이나 서술형 주관식들이 뭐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장단점을 쓰는 것들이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 내용들을 이만한 책들을, 기사책에 이만한 책들, 아니면 기능장이나 뭐 기능사도 일부 실기 책들이, 실기 주관식 실기를 보는 그 자격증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뭐 산업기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작업형 실기가 있는 거야. 그냥 작업만 잘하면 돼요. 근데 이제 혼합형 같은 경우는 작업도 잘해야 되고 필답형 실기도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아예 필답형 실기로만 있는 거는 잘 써야 되는 거죠. 그 다음 결론은 이제 암기가 확실히 돼야 되는 건데, 이 암기가 되려면은 반복적으로 쓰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죠. 반복적으로 쓰고 이제 익히는 거죠. 쓰고 이 눈으로 보고 머리로 생각하고. 그래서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나중에 무의식적으로 이 펜이 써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머릿속에 기억이 나서 이제 시험장에서 이제 자연적으로 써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풀로 그냥 거기 있는 걸 풀로 다 그대로 써서 가냐, 아니면 키워드 위주로 연필 그 펜으로 써가지고 가냐라고 이제 물으신다면 저는 이렇게 구분을 하고 싶어요. 구분. 학생, 그 다음에 직장인, 그 다음에 퇴직자, 명퇴자, 이제 이렇게 구분이 될 거예요. 학생은 뭐 고등학생도 있고 전문대 학생도 있고 뭐 대학생도 있고 뭐 대학원생도 있겠죠. 직장인은 뭐 전체 포함하고 퇴직자는 직장 다니다가 나온 사람을 얘기하겠죠. 저는 일단은 여러분들께 학생, 퇴직자는 요 풀로 쓰는 방법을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또 풀로 쓰는 방법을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장인은 키워드 위주로 쓰면서 눈으로 보면서 키워드 위주로 쓰는 거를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이제 풀로 쓰는 게 시간이 훨씬 많이 걸려요. 풀로 쓰는 게. 풀로 쓰는 게 시간이 얘보다는 훨씬 더 많이 걸린다는 거예요. 타임이. 그 대신 얘는 실제 여러분들께서 범위를 뭐 챕터들이 다 있잖아요. 1장, 2장, 3장, 4장, 5장, 6장, 7장, 8장, 9장 챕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1편 뭐 몇 장, 2편 몇 장 이런 식으로 이제 챕터들이 쪼개면은 다 나누는데, 저는 이렇게 좀 저는 책을 볼 적에 쪼개 놓는다고 했잖아요. 지금 저기도 이제 책이 막 분철해 놓은 게 있는데, 저는 일단 책을 사면은 분철을 다 해요. 분철을 다 해서 하루 볼 분량을 정해요. 제가 이제 시험 기간을 역산을 해서 보통 일주일 단위로 공부할 분량을 정해 놓고, 그 다음에 그거를 평일에 다 봐요. 기본이 3회 이상 쓰기예요. 3회 이상. 3회 이상 쓰기인데요. 3회 이상 쓰고 나서 일요일 되면요. 일요일 되면은 이거를 전체 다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 공부한 거를 얘는 그냥 그날 반복적으로 보기만 해요. 눈으로 보든 다 뭐 이렇게 쓰면서 하든 이때는 좀 프리하게 해요. 하지만 그 전에 봤던 것들, 그러니까 평일에 토요일까지 포함된 걸 볼 적에는 저는 무조건 쓰면서 해요. 무조건 쓰면서 하기 때문에 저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저는 서브 노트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서브 노트는 제가 이제 이렇게 쓰다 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서브 노트에 옮기던가 아니면 좀 더 명확한 이해를 위해서 내 나름대로의 그 학습서, 이제 그 교재에 있는 내용을 제가 쓴 게 아니잖아요. 제가. 그죠? 제가 쓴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편하게 이해하고 암기될 수 있도록 글을 저는 바꿔요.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정도로. 왜냐하면 뭐 문맥이 조금 틀렸다고 해서 그 답이 틀렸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키워드가 들어가 있으면은 그 문제는 맞는 거거든요. 의미적으로. 그래서 저는 제가 이해하기 쉬운 것 정도로 외우고 나머지는 다 이게 지워버려요. 가능한 한. 그러니까 암기할 양을 줄이는 거죠. 그게 제 서브 노트라는 거죠. 서브 노트. 그래서 이제 세 번을 쓰고 나서 맨 마지막에는 정리를 하든 아니면 그 공부하기 전에 먼저 서브 노트를 만들어서 정리하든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해요. 저도 그거는 보통은 제가 그 공부를 하고 나서 세 번을 정도 쓰고 나서 그러고 나서 정리가 된 거를 제가 이제 서브 노트에 옮기는 편이거든요. 저는요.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두 번이나 세 번 쓰고 나서 그러고 나서 그것도 그 머릿속으로 제가 쓰고 그 다음에 그거를 다시 다듬는 정도로 저는 이제 바꿔서 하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일단 암기된 거를 그대로 다 적어봐요. 그리고 암기된 내용을 가지고서 좀 기억 안 나는 것들은 다시 체크를 해놔요. 그리고 그거를 교재를 보고 서브 노트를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제가 보통 이제 이동하는 순간이나 아니면 비는 시간에 그걸 다시 봐서 반복을 해요. 그리고 딱 학교 끝나고 일과 그러니까 교육 끝나고 나면은, 그 수업 끝나고 나면은 다시 이제 그 전거는 다 이제 생각하지 않고 다음 장을 다시 공부를 해요. 그게 이제 토요일까지 반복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일요일 날 되면은 이제 공부할 양이 좀 많이 늘어날 거잖아요. 그죠? 일요일 되면. 그러면은 그건 아침 꼴뚜 새벽에 일어나서 도서관에 가서 계속 그거를 여태껏 한 걸 가지고서 쫙 봐요. 그러면 생각나는 것도 있고 생각나지 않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도 계속 반복적으로 봐요. 돌려서. 그때 쓰면서 하든 뭐 키워드 위주로 하든 그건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셔도 돼요. 저는 일단은 무식한 방법을 쓴다고 했어요. 그렇게 이제 학생들을 하라는 거고, 직장인들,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이제 그 학교 때는 학생 때는 다 이 방법을 썼고, 직장일 적에는 제가 이제 시간이 학생들보다 많지는 않잖아요. 왜냐하면 업무 시간에 공부할 수도 없고, 저희가 남는 거는 이동하는 시간, 그다음에 점심시간, 점심시간도 이제 그 협력사들이랑 밥을 먹게 되거나 이해관계자들과 밥을 먹게 되면은 또 그 시간도 없다라는 거죠. 저는 유일하게 제가 보장할 수 있는 시간은 그 출퇴근 시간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집에 와서 남는 시간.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쓰면은 몇 년이 걸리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 방법을 쓰기도 하지만은 그렇지 않은 거는 키워드 위주로 공부를 합니다. 키워드 위주로 공부를 하긴 하는데, 이게 눈으로 전체를 보고 키워드를 뽑아내요. 그래서 그 키워드를 그 키워드를 반복적으로 씁니다. 그게 3회 정독이라는 거죠. 3회 정독이고, 그리고 공부하는 패턴은 똑같아요. 학생 때나 지금이나 공부하는 패턴은 똑같아요. 일요일이 되면은 전체를 다 정리해요. 그리고 제가 직장 다니면서 할 적에는 가능한 한 범위를 많이 가지고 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범위를 많이 가지고 가다 보니까 제가 무슨 일이 있냐면은 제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현업의 직장에 종사하고 있기 때문에 자격증이 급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자기개발 목적이 저는 훨씬 더 크고, 그 다음에 다른 분야의 자기개발 목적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일단 여유 있게 가지고 공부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직장 다니면서 딴 자격증은 필기 실기까지 다 포함하면 저는 2년 이상 다 걸렸어요. 자격증이. 2년 이상 걸렸다라는 거죠. 2년 이내에 딴 자격증도 물론 있지만 2년이 넘은 자격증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정석대로 하다 보니까 시간이 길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제 자격증 이제 저희 회사도 저보다 이제 저랑 비슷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저보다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그분들이 그래요. 야, 뭐하러 그렇게 오래 하냐. 그냥 문제 다 외우고 하지. 왜냐면 합격률이 높은 자격증들은 과년도 출제 비율이 높은 거예요. 그 대신 합격률이 낮은 자격증들은 그 과년도 출제 비율이 좀 낮은 거로 이제 보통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과년도 비율이 높은, 합격률이 높은 자격증들 같은 경우는 그냥 문제답만 외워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되면 자격증을 따고 나면은 제가 그 자격증에 대해서 배웠다라고 공부했다라고 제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뭘 알아야지 현장에서 뭐 떠들거나 뭐 아는 소리를 할 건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는 저는 그 여러분들한테도 그 과년도 문제를 공부하지 말고 그다음 이론을 공부하고 그다음 예상 문제를 풀고 맨 마지막에 과년도로 정리하는 거로 가라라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하나를 좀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얘는 3번 봤어. 예를 들어서 3번 봤는데 다 알아. 그 다음에 실기도 이 정도면은 거의 그 자기가 공부한 거에 7, 80%를 이해하고 있어. 얘는 얘 3번 볼 적에 시간은 얘는 10시간이 걸렸어. 근데 얘는 키워드 위주로 보고 눈으로 보기 때문에 얘는 4시간이면 봐. 하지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실기는요, 100% 암기를 해야지 현장에서 그 실제 신개념을 틀렸다고 하더라도 그 70% 정도의 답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이 100% 암기를 못하고 간 사람들이 운에 붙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은 60점 이하로 떨어지는 겁니다. 실제 100% 암기에서 70점이 넘는 사람들은요, 거기 문제 그 관연도나 예상 문제 있는 것들을 그 사람들은 다 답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실제.
그러니까 문제가 그냥 다 보이는 사람들인 거예요. 하도 반복해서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얘는 3번 봐가지고 거의 한 저기 뭐 뻥 좀 보태서 한 80%까지 이해를 했어. 하지만 얘는 4시간 해갖고 3번 봐가지고는 80%를 이해를 못해요. 한 60% 이하야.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얘를 맞추기 위해서는 얘는 이 3번 볼 거는 얘는 한 6번 봐야지 얘랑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가스 공부할 적에 사실 20번 이상 봤거든요. 근데 제가 60점에 붙었어요. 60점. 60점. 사실 보통 정독해서 쓰면은 3번에서 4번만 보면은 대부분 이제 이해했던 이해하고 이제 합격선에 갔었던 내 자신이 지금은 얘를 20번 봐야지 <laughs> 20번 봐야지 이제 붙는다는 거예요. 이게 좀 제가 지금 말한 거가 좀 다를 수가 있는데, 그 학생들은 지금 요렇게 보면 되고, 직장인들은 사실 신경 쓸 게 많잖아요. 신경 쓸 게. 그 다음에 자격증이 목적이 아니잖아요. 직장 생활을 잘하고 내 일이 문제가 없게끔 만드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는 이제 신경 써야 될 일들이 많다 보니까 공부한 내용은 회사 가면은 다시 밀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잘 망각 주기가 학생들보다 훨씬 더 빠른 거예요. 특히 제 나이 되면 더 심해요, 그게요. 더 복잡해지고 제가 현장에서 많이 뛰어다니는 그런 이제 레벨에 있다 보니까는 이게 어려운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더 많은 반복이 필요하다라는 거. 문제답만 보면 사실 제일 좋긴 하죠. 문제답만 보면. 그리고 복불복으로 걸리면 합격하는 거고, 잘 보면 붙는 거고, 못 보면 다시 공부하면 되는 거고, 이런 마인드로 그냥 공부하면은 제일 좋긴 해요. 근데 저는 그런 공부 방법을 여러분들께 추천하지 않아요. 아까 지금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뭐 공부하고 알아야지 뭐 아는 소리를 하는 거지, 뭐 문제답만 외워갖고 개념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시간 지나서 다 까먹는 그런 공부 방법은 저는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갑자기 뭐 이런 경우는 있지. 예를 들어서 이제 졸업 시즌이 됐는데 남들은 다 자격증 가지고 있어. 좋은 회사 가. 그래서 나는 자격증도 없고 그 뭐 점수도 안 되고 뭐 내밀 게 없어. 그러면은 어떻게든 뭐 자격증 하나라도 따서 나오는 게 그래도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빨리 필요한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뭐 문제답을 외워서라도 가야지. 그래서 복불복으로 붙으면 운 좋은 거고, 안 좋으면 뭐 할 수 없는 거고. 일단은 뭐 하나라도 가지고 국가기술 자격증을 일단 가지고 있고 없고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될 수 있고, 모른다고 하더라도 나라에서 일단은 보증해서 준 자격증이니 그거 갖다가 너 이 자격증 뭐 알지도 못하고 땄네? 얘기해봤자 일단은 나라에서 그 라이센스를 준 거잖아요. 그죠? 나라가 인정한 건데 그거 갖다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죠? <laughs> 남들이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나라에서 인정한 거니까.
뭐 그건 뭐 다른 자격증과도 뭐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은 일단은 학생 퇴직자들 같은 경우는 시간이 그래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full로 쓰면서 공부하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여유가 있는 사람은 뭐 학생들처럼 공부하셔도 되지만은 여유가 없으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키워드 위주로 반복해서 쓰면서 반복해서 공부를 하시라. 그 다음에 이제 정리가 되면은 서브 노트를 그때 만드셔도 되고, 챕터를 정해놓고 먼저 summary를 하고 나서 그걸 암기하고 나서 쓰면서 가도 상관은 없다. 그거는 개인의 이제 공부 성향에 따라서 앞에 할 건지 뒤에 할 건지 정리만 하면 된다라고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소통의 시간 15번째로 자격증 2차 공부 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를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